소영아, 오늘 아침에 현수 교통사고 당했대.
정말이야? 어쩌다가 교통사고가 났지?
학교 오는 길에 차에 부딪혔나 봐.
요즘 학교 주변에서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나는 것 같아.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에게 도와달라고 편지를 쓰면 어떨까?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내가 편지를 쓸게. 국회의원님, 안녕하세요. 저는 희망초등학교 6학년 소영이에요. 요즘 학교 주변에서 교통사고를 당하는 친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차들이 너무 빨리 다녀서 학교 오는 길이 너무 무섭답니다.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국회의원님께서 도와주세요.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봐야겠어.